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이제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이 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 아, 히브리서 기자는 어, 히브리인 어, 기독교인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생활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 이야기합니다. 먼저 강조하고 있는 것은 형제 사랑입니다. 사실 형제 사랑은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이고 가장 큰 계명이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서 나타나는 일상생활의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전도는 당신은 그리스도인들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어, 이것이 전도의 첫 어, 어, 일성일 정도로 그들은 형제의 사랑에 정말 어, 많은 비중을 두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당시 이제 박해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또 어, 그로 인해서 형제 사랑이 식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도 어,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 사랑에 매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clears throat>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손님 대접은 어, 성경을 자세히 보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신구약을 다 통틀어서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기본 의무임을 알 수 있고요. 특별히 목회서신에 보면 영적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가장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모습이 손님 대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어, 자기 집을 열어서 환대할 수 있는 것은 영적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 당시는 핍박으로 인해서 선교를 위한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어, 이제 숙식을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어, 순회 전도자들에게 이와 같은 어, 손님 대접은 굉장히 큰 힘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부지 중에 하나님의 천사를 대접하는 방법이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자, 어, 또 한 가지 어, 강조하고 있는 것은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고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당시 이제 신앙을 이유로 갇혀 있는 사람, 또 학대받는 사람들, 이들을 돕다가는 그들도 신자임이 발각나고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마치 너희가 갇혀 있고 너희가 학대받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성심성의껏 그들을 대하고 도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나는 아직 갇혀 있지 않습니다. 나는 다행히 학대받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요, 어, 신약교회의 비밀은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형제가 아프면 내가 아프게 돼 있고요. 형제가 기쁘면 내가 기쁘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남이 아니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치 어, 자기가 갇혀 있고 자기가 학대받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도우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몸 의식입니다. 자, 사 절입니다. 어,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또 성소를 어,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는 어, 가르침입니다. 이와 같은 성결한 어, 관계를 통하여서 결혼을 값지게 하고 어, 성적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하라는 권면입니다. 오늘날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를 무가치한 것으로 어, 여기거나 어, 입에 담기 부끄러운 어, 이렇게 부정한 행위들을 어, 쉽게 말하고 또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이 음행하는 자, 간음하는 자들 하나님 심판하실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절제한 성생활 음행이고요. 그리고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파괴하는 행위를 간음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성경에 아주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순결하고 신실한 부부에게는 경건한 자녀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 주어진다라고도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 타락한 시대 가운데 더 거룩한 가정을 지키며 거룩한 다음 세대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 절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느니라. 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자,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또 일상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살아내야 되는 삶에 대해서 돈을 사랑하지 않고 있는 바를 족히 여기는 것, 자족하는 삶을 살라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 이것 어, 성도들에게 아주 많이 강조되고 있는 가르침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미혹을 받아들이는 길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것이며 온갖 악에 동참하게 되어 있다라고 목회서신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돈은 어, 내가 사랑하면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그에 의해서 지배받는, 그러니까 돈은 그 자체가 커질수록 우상이 되어진다라고 예수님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고 돈을 의존하는 마음 대신에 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삶은 있는 바를 족히 여기는 삶, 다시 말하면 자족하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부족한데 어떻게 자족할 수 있습니까? 자족의 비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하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때문에 우리는 자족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다는 것은 내가 무엇이 필요한 줄 아신다는 뜻이고요. 어, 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 줄 아시는 주님은요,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데 공중의 새를 먹이시는데 입히고 먹이지 않겠습니까? 이 임마누엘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아, 우린 자족할 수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대신에 자족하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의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큰 소리 칠 수 있고 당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어, 돈이 많을수록 더 무서울 것이 어, 많은 어, 경우가 더 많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얼마나 당당합니까? 이와 같은 당당함은 돈이 많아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니라 임마누엘을 확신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어, 고백입니다. 오늘도 우리 임마누엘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어, 자족하고 또 주 안에서 기뻐하고 주 안에서 마음껏 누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신 신자의 삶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형제의 사랑을 이 식지 않도록, 형제 사랑이 계속 불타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손님 대접에 등한하지 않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체의식을 가지고 아파하는 자와 함께 아파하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거룩히 지키며 우리의 어, 그 가정을 통해서 거룩한 다음 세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결혼을 성결한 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돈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고 돈을 사랑하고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임마누엘로 확신하며 주 안에서 자족하는 그런 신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